해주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서울 연신내에 살고 있는 장승현이라고 합니다.
어떻게 오시게 됐나요?
예전부터 그 타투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. 그래서 사이트도 많이 찾아보고 또 여기저기 구경도 많이 가보고 또 공부도 해보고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찾게 됐습니다.
찾았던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람, 뜨겁게 안아주고 싶어. 가만히 눈을 감아줄래. 내가 입 맞춰줄 수 있게.
의정부에서 우리 삐라 타투 선생님 만나게 돼서 타투를 결심하게 됐습니다.
타투에 왜 관심이 있으셨어요?
저도 어렸을 때 그림에 대한 욕구가 좀 있었는데 그림에 대한 공부를 하지 못했었거든요. 그림 욕심이 있다 보니까 반영구를 시작하게 된 거고, 반영구도 이제 성이 안 차서 타투를 <laughs> 공부하게 되는데, 타투를 공부하기에 앞서서 이제 작업을 제가 이제 받게 됐습니다, 오늘. <laughs> 빨리 좀 합법화가 되기를 바라는데, 안 되더라도 지금 음지에 많이들 계시잖아요. 그런데 음지에 계시다 보니까 실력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많은 진짜 피해를 많이 받고 계시긴 한데, 그런 게 좀 제 입장에서는 안타깝고, 제가 만약에 하게 된다면 뭐 합법이 아니더라도 몰래? <laughs> 그냥 몰래 하고 싶어요. 그래도 그거는 제 작은 소망입니다.
솔직하게 합법화가 되셨으면 좋겠어요?
네.
아니면 지금 이대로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?
지금 이대로도 행복은 한데 합법화가 당연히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지 정말 실력 있는 분들도 많이 양지로 나오셔서 자기의 실력을 발휘할 수가 있고, 지금 현재 외국에서는 우리나라 그 타투이스트들이 나가서 많이 이름을 날리고 있거든요. 하회탈, 그리고 한글 이런 거 타투하신 외국인들 많이 보고 있어요. 국내 관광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한글 타투한 걸 제가 봤거든요. 근데 그런 것처럼 오히려 우리나라는 진짜 진정한 실력자들을 알면서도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것들을 좀 실력 있는 자들이 많이 양지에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 도안은 제가 보자마자 그 눈빛에 딱 빠져들었고요. 이게 제가 고민이 제일 뭐였냐면 그 도안을 어디다 할 것인가. <laughs> 그래서 이제 하게 되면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등 뒤에다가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타투 받는 건 저희 신랑도 모릅니다. <laughs> 왜냐면 하고 가서 이제 보여주려고. <laughs> 그러니까 신랑도 볼 수 있고 저도 볼 수 있는 앞쪽에다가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좀 이쁘다는 소리 좀 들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근데 저 그림을 보면서 좀 저 눈빛이 제 어렸을 때의 눈빛하고 비슷하다고 할까? <laughs> 그래서 되게 끌렸고요. 그래서 얼굴 각이라든지 눈빛이라든지 그런 어떤 그 표정이 눈앞에 딱 찍혀서 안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 그림은 나한테 와야 되는 그림이구나 이런 <laughs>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조금 나온 듯 입으면은
보여야 돼.
브이넥. 그래서
오히려 예전에 만약에 했으면은 요즘은 일진이라고 있잖아요. 일진들도 무서워했었어요. 예전에 그 타투 있는 사람들은. 근데 요즘은 다 유행이잖아요. <laughs> 예. 그래서 괜찮아요. 그리고 또 이제 50인데 뭘 어떡할 건데. <laughs>
닮으셨다는데 본인과
나랑 뭐, 누구랑?
저 그림과 손님이.
나랑?
아니, 본인이 닮았다 그래.
네.
두 분이 잘 닮으셨다고 쳐주지 뭐. <laughs> 뭐 젊었을 때는 나는 못 봤으니까.
직접 그리셨으니까.
젊었을 때 이뻤어요.
아니, 이쁘잖아요.
아, 그래요? 뭐 닮으셨을 것 같기도 하고.
이상하네.
비웃는 거죠, 지금? <laughs>
아니, 다른 여자한테 이쁘다 그러면은 와이프한테 혼나니까 그 정도로 얘기를 하면 되지 뭐.
그런 얘기도 다 나와요?
도안 어떤 스타일이 있는 건가요?
그런 스타일?
이 도안을 오늘 작업할 이 도안을 그리게 된 거는 제가 그림을 참 많이 봐요.
팜므파탈 같은데
뭐 동양화도 뭐 장르를 뭐 구별해서 뭐 보고 그런 건 아니고, 타투도 많이 보지만 뭐 일러스트도 많이 보고, 또 조각품, 뭐 조형물, 뭐 동양화, 서양화, 뭐 장르 구별 없이 많이 보는데, 이거는 제 기억으로는 아마 일러스트에 있는 그런 그림인데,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타투 내 스타일로 좀 바꿔서 타투로 하면 어떨까 해서 좀 새로 제가 그려가지고 오늘 작업을 하게 된 건데, 오늘 손님이랑 뭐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본인이 굉장히 좋아하시니까 뭐 눈빛도 닮았다고 하는데, 글쎄요, 닮은 거는 잘 사실 모르겠어요. 근데 뭐 닮았나 보죠. 뭐. <laughs> 오늘 작업 할 겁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어떠세요? 따갑지 당연히. 그치. 누워있으니까 이렇게 퍼져 보이는 건데, 서서 찍었을 거니까 이제 보통 누워있는 시간보다 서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항상 전사를 찍을 때는 서서 편안한 자세로. 왜냐면 팔 같은 거 할 때도 힘을 주거나 그러면은 전사랑 그림이랑 틀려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평상시에 할 때 뭐 팔을 여기 뭐 하박에 찍는다, 뭐 이렇게 할 때 뭐 힘을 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평상시에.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힘주고 다닐 거 아니니까 팔도 마찬가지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해야지 뭐 힘주고. 그러니까 배 같은 데도 마찬가지야. 배 나오신 뭐 남자분들 보면은 뭐 일부러 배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전사를 찍으면 나중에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되면은, 예를 들면 호랑이를 해가지고 전사를 딱 찍었어. 근데 평상시에 다닐 때는 뭐 이렇게 배를 꾹 해가지고 배가 이만큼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호랑이가 완전히 이상해지겠지, 형태가.
제가 살이 만약에 안 쪘으면 이 도안이 안 퍼졌을 거예요.
네.
<laughs>
아, 근데 이게 뭐 보통 타투이스트들끼리도 얘기를 하고 하는데, 20kg가 뭐 쪘다가 빠졌다가 이런 게 크게 이렇게 20kg 이상 이하가 왔다 갔다 하지 않으면 도안에 큰 변화는 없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아, 불편하죠. 불편하고 또 특히 여성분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부위 할 때는 조금 아무래도 남자니까 좀 불편하죠. 남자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할 텐데, 그렇죠. 손님도 이제 그런 거가 이제 전달이 좀 되는지, 내가 불편해, 아, 불편해요, 불편해요 이렇게 얘기 안 해도 그냥 편하게 하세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 보면 그런 거를 좀 느끼시는 것 같아요. 닦아서 닦고 약 발라드릴게. <laughs> 약이래. 아니, 저번에 영상에 약이라 그래가지고 그 친구 가슴에 그때 약 발라주세요. 야, 너라 놓으면 어쩌겠다는 거야. 너라 놓으면.
너무 쓰라려, 지금. 약 좀 발라줘야.
<laughs> 아, 아프지 마라. 아프지 마라.
진짜.
유튜브 보고서 찾아온 친구들이 사자를 4개인가 더 하고, 다른 거 호랑이도 몇 개 가슴에 했는데 다 똑같은 말이 그 말이야.
저거. 그래.
아, 그분의 심정을 이해할 것 같아요.
장면이.
1, 2 없어.
하더라고.
자, 오늘 도안, 오늘 작업한 도안 아까 사진으로 다 보셨죠?
50개.
앞에서 작업하는 것도 보셨을 거고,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작업했습니다. 또 손님도 굉장히 또 만족하시고 하니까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고, 또 개인적으로는 좀 해보고 싶은 도안이었는데 주인을 잘 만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잘 참아주셨고 잘 나왔습니다. 의정부 삐라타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